엑셀 2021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먼저 감사드려요. 오늘은 작업 중인 텍스트의 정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리본 메뉴의 아이콘을 살펴보면 직관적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 수 있겠지만 그래도 실제 텍스트에 적용을 시켜서 살펴보려고 합니다. 한번 알아보러 가보시죠. 리본 메뉴 중 맞춤 탭에 있는 아이콘들이 텍스트를 정렬시켜주는 도구들인데요. 사진에서는 빨간 박스를 친 부분이랍니다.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. 먼저 텍스트의 상하좌우 정렬을 시킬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. 각각 아이콘들을 클릭해보면 우측에 쓰여진 문자 정렬이라는 글자의 위치와 같이 변경이 된답니다. 엑셀 문서를 받았을 때 텍스트가 셀 아래쪽으로 가라앉아 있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. 상하 정렬에서 가운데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셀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보기에 좋겠죠. 자동 줄바꿈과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도구는 엑셀에서 자주 사용되는 기능인데요. 특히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은 표를 그릴 때 많이 사용하게 된답니다. 자동 줄바꿈은 셀의 크기를 가로로 늘리지 않아야 하는 상황에서 텍스트의 길이가 셀 크기를 넘어갈 때 사용하는 도구인데요. 1번 사진에서처럼 한 셀의 텍스트가 줄을 바꿔 모두 입력되게 된답니다. 또 다른 방법은 끊고자 하는 텍스트에 커서를 두고 키보드의 Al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엔터 버튼을 눌러주면 줄바꿈이 시행된답니다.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은 두 개 혹은 그 이상의 셀을 하나로 합쳐주고 텍스트는 셀 가운데에 위치하게 하는 기능이랍니다. 표 그리기 할 때 아주 유용한 기능이니까 꼭 기억해두세요. 이번엔 텍스트의 방향을 설정해주는 도구들인데요. 텍스트를 대각으로 쓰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. 그럴 때 한번 사용해보세요. 텍스트를 세로 방향으로 사용할 때도 유용하겠죠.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알아두면 필요할 때 이리저리 찾느라 헤매지 않고 잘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